맛있는 나물의 재료들입니다. 정월 대보름에 주로 먹는 나물이지요. 지난 가을에 말려 보관했던 묵나물류와 시금치, 무, 도라지, 콩나물과 같은 생것으로 조리하는 나물류입니다. 먼저 볶기 전에, 무치기 전에 나물의 밑손질을 해두겠습니다. 무치는 나물인 시금치는 데쳐야 합니다. 깨끗이 씻은 시금치 300g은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살짝 데쳐냅니다. 숨이 죽으면 냉수에 두어 번 헹구어서 차게 식혀 짜냅니다. 무 300g은 5, 6cm 길이의 채로 썰어둡니다. 이건 말려둔 취를